이게 결국 뭐예요? 둘 다 병인데 같은 말을 이렇게 표현을 바꿔서 한 것은 서양 사람들은 redundant라 해서 굉장히 싫어해요. 안 하죠? 근데 동양 사람들은 많이 써요. 한국에서 온 학생들이 그 숙제를 해서 제출을 하면 교수들이 자꾸 박박 그어요. 왜 똑같은 말을 몇 번씩 썼냐, 말 바꿔 썼냐, 계속 박박 그어요. 왜냐하면 문화가 달라서 그래요. 무식해서가 아니고. 우리는 뭐예요? 이렇게 말하고 말 바꿔서 다시 설명함으로써 강조를 해요. 히브리 사람도 똑같아요. 연약함을 가져가셨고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셨다는 것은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다 가져가셨다는 강조 표현이에요. 예수님이 그럼 누구예요? 우리의 고통을 짊어지고 다 대신 연약함을 짊어지신 분이에요. 그래서 제목을 그렇게 잡은 겁니다. 마태가 이사야의 예언을 인용한 것은 예수께서 치료하신 것이 핵심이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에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확인한 거예요. 이것을 인용한 자체가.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시는 분입니다. 마가복음 6장 34절에 보면 큰 무리를 보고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셨다고 했습니다. 또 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7절에 보면 나인성이라는 성에서 한 과부를 아들을 살린 모습이 나옵니다. 이게 뭡니까? 그런데 7장 13절에 보면 그 여자를 보고 불쌍히 여기셨다고 했어요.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 아들이 죽었어요. 사람들이 그 청년을 지고 가고, 청년이라고 하니까 10대쯤 됐을 겁니다. 아니면 한두 살 됐을지도 모르고요. 뒤에 따라가면서 뭡니까? 울면서 따라갑니다. 얼마나 불쌍해요. 그때도 뭐예요? 보시고 만지셔서 살리셨어요. 이게 뭐예요? 예수님이 뭘 봤어요? 그 죽은 아이를 본 게 아니에요. 울면서 따라가는 그 여인의 마음을 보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뭐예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장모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뭡니까? 우리의 처지를 보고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에요. 여러분은 다 예수님 앞에 고해야만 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고하지 않아도 여러분의 아픔과 고통을 다 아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분입니다. 수많은 무리들이 아픔을 또 다 들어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앞에 아픔을 고할 때도 그것도 다 들어주시는 분이에요. 보시고 치료해 주시고 들으시고 치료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럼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수께서는 불쌍한 과부를 보시고 그 손길로 어루만져서 치료해 주셨습니다. 수많은 병자를 보고 밤을 새워가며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치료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산 위에서 가르치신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을 보여주심으로 다시 한번 가르치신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도 역시 우리에게 하는 말은 뭡니까? 우리도 역시 예수님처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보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들으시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역시 보고 불쌍히 여겨야 되고 듣고 불쌍히 여겨야 됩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고 몸소 시범을 보이셨기 때문에 우리도 보면 불쌍히 여기고 듣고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그러면 불쌍한 사람이 안 보입니까? 다 먹고 살만합니까? 불쌍한 사람이 없어서 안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눈이 어디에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까? 주님께 맞춰져 있지 않고 세상적인 내 욕심에 맞춰 있으니까. 다른 게 눈에 꽉 차 있으면은 다른 건 안 보입니다. 그런 거 경험하셨어요? 누가 어떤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몰라요. 아니면 계속 보고 있는데도 신기한 광경이 벌어져서 다 이것 봐, 이것 봐라, 저것 봐라 하는데 자기 눈으로 보고도 몰라요. 언제 그래요? 딴 생각에 사로잡혀 있을 때는 안 보이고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럼 불쌍한 사람이 왜 안 보이고 왜 안 들려요? 세상 욕심에. 대부분 뭘까요? 돈. 갖고 싶은 물질에 눈에 확 사로잡혀가지고 오늘날 현대인들은 대부분 노예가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없어졌어요? 이 예수님의 마음이 없어졌어요. 못 찾아요. 안 들려요. 그래서 옛날에 송창식도 안 들린다고 한 것 같아요. 하여튼 안 들려, 안 보여 이러고 있는 겁니다. 진짜 불쌍한 사람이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귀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해요. 그리고 오늘 말씀과 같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느껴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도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을 깨달을 수 있어요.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깨달을 때 불쌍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내 귀에 들어오는 거예요. 누가 진짜 불쌍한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처럼 돈 없고 고생하는 사람도 불쌍해요. 거기다가 몸 아픈 사람도 불쌍하죠. 그러면 돈 없고 고생하면서 몸 아프면 더 불쌍하겠죠. 또 가족이 없으면 불쌍해요. 외롭게 혼자 살아가는 사람도 불쌍해요. 그러면 이 모든 것이 다 없는 사람은 더 불쌍하죠? 아, 내가 딱 그 사람이구나. 그럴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이보다 훨씬 더 불쌍한 사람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에서 불쌍한 사람들은 잠시 지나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영원한 불쌍함입니다. 그 중에서도 최고로 불쌍한 사람들은 교회에 왔다 갔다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지 않은 사람들은 정말로 가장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불쌍한 사람들에게 물질로 도움 주는 거 귀한 일입니다. 하지만 불쌍한 사람들에게 더 필요한 것은 오늘 예수님처럼 따뜻한 손길과 그들의 말을 들어주는 것입니다. 따뜻한 손길로 저들의 손을 잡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는 것이 그들을 가장 많이 도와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남을 도우면 얼마나 도울 수 있겠어요? 어떻게 하셔야 돼요? 손을 잡으시고요. 형식적으로 미워하는 마음으로 손 잡으면 안 돼요. 기도하면서 손을 잡으시고 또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함께 아파하시고 함께 우시는 것이 바로 뭐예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는 거예요. 어떻게 저들의 마음을 만져줄 수 있습니까? 주일 낮 예배에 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가면은, 밥 먹고 가면은 만져줄 수가 없어요. 언제 만져줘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목장 모임을 통해서, 목장 모임에 나오셔서 여러분의 아픔을 이야기하시고 또 다른 사람 이야기를 잘 들으시면은 그분이 말을 하지 않아도 몸짓과 손짓을 통해서 가까이 있으면 알게 돼 있어요. 모르세요? 저는 금방 알아요. 집사님들도 오늘 화가 났는지 안 났는지 다 알아요. 말씀은 안 하셔도 뭡니까? 사람의 눈짓과 표정에서 모든 것이 나 삐졌음 하고서 딱 나타나 있어요. 아, 내가 뭘 잘못했길래 집사님이 오늘 저렇게 생겼을까? 어떻게 해요? 목장 모임을 통해서 몇 명이 머리 맞대고 앉았을 때 우리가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어요. 그럴 때 바로 뭡니까? 서로 만져줄 수 있어요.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목장 모임에다 목숨을 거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이것이 아니고는 다 껍데기만 신자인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요? 한국에서 수십 년 동안 교회가 세워졌는데 다 껍데기만 신자인 사람들이 가득해요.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왜요? 만져주지 않고 들어주지 않고 예수님의 마음을 없이 그냥 지식만 많이 쌓이다 보니까 뭐가 됩니까? 다 나 잘났어 이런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교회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목장 모임을 통해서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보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예수님은 이웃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 약함을 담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귀로 눈으로 서로 바라보고 긍휼히 여기고 서로 아픔을 만져주는 그런 교회가 돼야 합니다. 그것이 서로의 약함을 대신 져주는 길입니다. 서로 긍휼히 여김으로 이웃의 약함을 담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